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충훈TV의 서현 연구원입니다.
차민지 연구원입니다.
그리고 이충훈 소장님도 계시고요.
사장님.
네, 이충훈 소장님께서 원래 이번 주에 출연을 하시기로 했는데요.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출연하지 못하게 되셨고 대신 다음 주에는 꼭 나오신다고 하셨으니까 다음 주에는 웹툰을 통해서 저희 이충훈 소장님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이번 주가 또 민족 대명절인 또 추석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뜻깊은 한가위 맞이하시고요.
그리고 원래 추석 되면은 딱 그 한가위만 같아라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좀 행복한 명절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웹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차민지 연구원, 오늘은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죠?
네. 강화마루랑 층간소음에 관련돼서 오늘은 웹툰을 만들어봤죠.
네, 맞습니다.
<laughs>
강화마루와 층간소음 간의 관계에 대해서 이번에 시청자분께서 질문을 해주셔가지고요. 웹툰 형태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과연 강화마루가 층간소음의 효과가 있는지에 대한 부분으로 오늘 웹툰을 꾸며볼 텐데요. 지금부터 한번 힘차게 웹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보시죠.
안녕하세요. 체험 빌라 현장의 이충훈 멘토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체험 빌라 현장에서는 우리 방청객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질문을 받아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지난 편에서는 1금융권과 2금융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죠?
네.
오늘은 어떤 질문이 저를 기다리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저기요, 이충훈 멘토님, 정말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될까요?
오호! 이렇게 적극적인 자세 아주 좋습니다. 무엇이든 물어봐 주세요.
네, 저는 신축빌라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요. 여러 빌라를 봤는데 대부분이 강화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더라고요. 층간소음 방지에 일반 장판보다는 강화마루가 효과적이라고 하던데 그 말이 정말 맞는 건가요?
네, 강화마루와 층간소음에 대한 질문을 주셨군요. 아주 좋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번 답변을 드리도록 하죠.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어떠세요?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것이 좋겠죠?
네!
먼저 마루에 따라서 층간소음의 차이는 크게 나지 않습니다. 마루의 차이로 층간소음이 근본적으로 없어지지는 않는다는 말이죠. 실제로 아이들이 있을 때 실험을 해봤지만 가장 좋은 것은 바로 매트였습니다.
그렇군요. 사실 층간소음 저도 예민한 편이라서
그런 경우라면 강화마루를 썼다고 층간소음이 줄어들었다고 느껴지지는 않을 겁니다. 사실 그것보다도 더 확실한 방법은 집을 구할 때 윗집에 누가 사는지를 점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그보다도 더 확실한 방법을 찾으신다면 아예 탑층을 알아보시는 방법이 가장 좋겠습니다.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네, 감사드려요. 강화마루를 쓰면 층간소음이 줄어든다는 말을 분양 현장에서 많이 해주셔서 진짜인 줄 알았거든요. 이번 기회에 다시 알아가게 되네요.
하하, 감사드립니다. 간혹 분양 현장에서 과장 광고를 하는 경우가 있죠. 아마 강화마루에 대한 부분도 과장 광고의 일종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충훈 멘토의 체험 빌라 현장, 여러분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감사합니다.